이 가격에 이 성능 고민끝, 바로 구매하세요. 설치 이십 분 바로 즐기실 수 있는 고사양 게이밍 풀세트 정말 혁명적입니다. 혹시 고사양 게이밍 피씨의 부품 선택과 조립 방법이 막막하시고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까지 일일이 구매하고 설치하느라 힘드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싹 잊으세요. 피씨오브플레이어 게이밍 조립 컴퓨터 풀세트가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PC 본체는 물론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헤드셋까지 완벽하게 준비된 올인원 풀세트입니다. 부품 조립과 윈도우 십일 정품 설치까지 완료되어 배송되니 큐알코드와 연결 스티커만 보시면 이십 분 만에 바로 게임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젠 오칠천오 에프 씨피유와 알티엑스 사천육십 그래픽카드로 오버워치, 피파 등 고사양 게임을 끊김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원클릭 복구 시스템과 원격 지원까지 제공됩니다. 복잡함 없이 바로 최고의 게이밍 환경을 누려보세요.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복잡함 없이 바로 즐기는 고사양 게이밍, 피씨오브플레이어가 정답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조립 걱정은 이제 정말 끝이랍니다. 최강 게이밍 바로 즐겨보세요. 고사양 게임이나 전문 작업용 PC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막막하고 복잡한 조립은 엄두도 못 내셨을 거예요. 이제 그 고민은 정말 끝이랍니다. PC온스튜디오 게이밍 컴퓨터 조립 PC 데스크탑 본체는 에이엠디 인텔 씨피유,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 등 최신 부품을 다양한 옵션으로 제공해 우리 고객님께 꼭 맞는 최강 성능을 선물해 드린답니다. 조립 걱정 마세요. 전문가가 완벽하게 조립, 테스트 후 배송해드리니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고사양 게임과 전문 작업을 즐기실 수 있답니다. 에스에스디의 빠른 속도와 쾌적한 쿨링은 물론 기본 중의 기본이랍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PC온스튜디오에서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PC온스튜디오 게임 시작부터 완벽하게. 새 게이밍 PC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막막하셨죠? 복잡한 부품 호환 걱정에 모니터까지 따로 고르려니 힘드셨을 거예요. 답답한 성능 때문에 게임이 자꾸 끊겨서 스트레스 받으셨다면 잠시 주목해주세요. 이제 그런 걱정은 싹 잊으셔도 된답니다. PC온스튜디오 게이밍 컴퓨터 조립 PC 모니터 포함 풀세트가 모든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거예요. 전문가분들이 꼼꼼하게 엄선한 부품으로 완벽하게 조립된 본체는 물론 고성능 모니터까지 한번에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넉넉한 램 십육 기가바이트와 빠른 에스에스디 덕분에 로딩 걱정 없이 어떤 고사양 게임이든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그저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게임 시작, 최고의 게이밍 환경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게이밍의 모든 고민 PC온스튜디오에서 한번에 해결하시고 최고의 승리를 만끽하시길 바라요.